샬롬! 오늘은 전도교육 세 번째 시간으로 3강 불신 가족의 유형과 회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질문 하나를 던지겠습니다. 낯선 사람과 가족이 있는데 누구에게 복음을 전하기가 더 쉬울까요? 전도를 좀 해본 성도라면 이 질문의 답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낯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훨씬 더 쉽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족은 우리가 누구인지 너무 잘 알기 때문입니다. 가족에게는 우리의 민낯이 이미 드러나 있기 때문에 가족 전도를 할 때 잘 보이려고 하고 그럴듯하게 꾸며대는 말과 행동이 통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가족을 구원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잘 전도하려 하기보다 잘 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야말로 가족 전도는 우리의 삶 자체가 좋은 소식이 되지 않으면 생명력을 지닐 수 없습니다. 바울이 말했듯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환기가 되어 그들의 마음을 감동시킬 때 비로소 복음이 그들에게 들려지게 될 것입니다. 불신자의 유형에 대해서 잠깐 탐구해 보겠습니다. 가족 전도는 최전선에서 모든 병력과 화력이 총동원되어 벌어지는 치열한 영적 전투와 같습니다. 이런 영적 전투의 양상은 매우 다양합니다. 그 이유는 그리스도인의 믿지 않는 가족이 이미 신앙의 영향권 아래에서 다양한 반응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불신 가족은 뚜렷하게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먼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가족을 통해 의식적으로 혹은 무의식적으로 제시되는 복음에 나름대로 다양하게 반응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예를 들면 아들이 예수님을 먼저 믿고 있을 때 아들의 삶의 모습을 통해 가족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아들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할 뿐만 아니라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 모범이 되는 삶을 살고 있다면 아무래도 부모님들은 교회와 복음에 대해 굉장히 호의적으로 생각할 것입니다. 반면에 믿는 사람으로부터 상처를 받은 경험이 있는 여동생은 오빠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도 교회에 대해서 비판적인 태도를 보일 것입니다. 이처럼 가족 전도에 있어서 개인과 가정의 다양한 환경과 배경으로 인해 복음에 대한 불신 가족들의 반응은 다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점에서 불신 가족들을 유형별로 정리하는 것도 가족 전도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 성장학자 톰 레이너는 불신자의 유형을 다음 5가지로 구분했습니다. 여기서 U라는 것은 unreached, 즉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U1은 준비된 자들입니다. 즉 교회에 갈 준비가 된 자들이죠. U2는 관심자들입니다. 교회에 관심 있는 사람들입니다. U3는 교회에 중립적인 사람들입니다. U4는 교회에 무관심한 사람들입니다. U5는 교회에 적대적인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현장 전도를 나가서 만났던 사람들은 대체로 이와 같은 5가지 유형의 사람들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선교학자 앨런 허쉬는 이와 비슷하게 M5에서 M4까지 기독교와의 관계 거리에 따라 5가지 유형으로 선교 대상자들을 분류했습니다. M은 미션, 즉 선교 대상자를 의미합니다. 다음 4가지 선교 영역은 사람들이 복음과 얼마나 의미 있는 교류를 나누고 있는지에 따라서 M5부터 M4까지 선교적 거리를 나눈 것입니다. M5에서 M1은 같은 문화권에서 기독교에 대한 개념을 아는 불신자들을 의미합니다. M1에서 M2는 같은 문화권에서의 일반적 불신자들을 의미합니다. M2에서 M3는 같은 문화권에서 기독교를 전혀 모르거나 다른 종교적 배경을 갖는 이들입니다. M3에서 M4는 기독교에 대해 매우 안 좋은 역사적 경험을 가진 민족이나 종교의 후손들을 의미합니다. 선교학자 앨런 허쉬가 제시한 선교적 거리에 따른 4가지 선교 영역에 교회 성장학자 톰 레이너가 제시한 불신자의 5가지 유형을 적용해보면 다음과 같은 도표를 만들 수 있습니다. 톰 레이너가 제시한 불신자의 5가지 유형은 같은 문화권에서 기독교에 대한 개념을 아는 불신자들을 전제로 하게 한 것이기 때문에 불신자의 5가지 유형은 M5에서 M1, 즉 같은 문화권에서 기독교에 대한 개념을 아는 불신자들의 영역에 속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도표는 한국의 선교적 환경에서 가족 전도를 이해하는 데 좋은 자료가 됩니다. 즉 불신 가족에서도 U1 준비된 자들, U2 관심자들, U3 교회에 중립적인 사람들, U4 교회에 무관심한 사람들, U5 교회에 적대적인 사람들로 분류하여 전도할 수 있습니다. 불신 가족의 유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한국의 선교적 환경에서 가족 전도를 이해하기 위한 도표를 근거로 불신 가족 분류에 적용해보면 불신 가족은 일단 기독교와 직간접적으로 교류하는 상황에 있기에 교회 출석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와 복음에 반응하는 다양한 모습에 기초해서 동원형, 밀당형, 냉담형, 안티형, 상심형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먼저 동원형을 살펴보면 여기에서 FO인데 F는 패밀리를 뜻합니다. 동원형은 교회에 나오긴 하지만 마치 동원되듯이 부모에 의해 혹은 배우자에 의해 할 수 없이 끌려 나오는 이들을 말합니다. 몸으로는 교회 안에 있으나 마음으로는 진정한 신앙 고백에 이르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신체적으로는 기독교 공동체 안에 있지만 이들에게서 주체적인 신앙의 표현을 찾아보기 힘들고 예배와 교회 생활에 형식적이고 소극적인 자세를 취하기 때문에 주변의 믿음에 열심을 내는 가족들은 불만족스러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우리 중 누구도 그를 믿게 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동원형의 전도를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말씀을 통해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는 처음부터 끝까지 가족 전도 여정의 보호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교회 안에 신앙 공동체와 유대감을 형성하게 하여 헌신된 신앙에 이르도록 구체적으로 도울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강조되는 것이 바로 교제와 양육입니다. 예를 들어서 세례를 받게 한다든지 사랑방 모임에 함께 한다든지 양육과 훈련 프로그램에 동참하게 하는 등 여러가지 교회 봉사와 또 남녀 선교에 동참하게 하는 것들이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밀당형은 F1인데 밀당이란 밀고 당기기의 줄임말입니다. 믿지 않는 가족 가운데 이런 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교회에 나올 듯 말하면서도 가족의 애를 타게 하는 유형입니다. 가끔은 가족의 권유에 못 이겨 교회에 나오기도 하지만 규칙적인 출석이나 신앙생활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한 여집사님은 남편과 사이는 좋지만 남편이 교회 출석을 놓고 수년째 자신과 줄다리기를 하는 것 때문에 괴로워했습니다. 주식 투자를 하던 그 남편은 수익이 생기면 기분이 좋아서 교회와 보기도 하다가 손실이 나면 술을 잔뜩 먹고 와서는 무슨 하나님이 있느냐며 아내에게 화를 내고 따지고 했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런 패턴이 반복된다는 점입니다. 여집사님은 평정심을 잃지 않고 일관되게 남편을 선대해 왔지만 이처럼 반복되는 밀당으로 인해 종종 무기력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인내의 한계를 느끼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을 잘 극복하고 가족을 구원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날마다 주님 안에 머무는 신앙의 모습이 필요합니다. 밀고 당기는 과정이 때론 피곤하고 힘들지만 어쨌든 불신 가족이 나와 함께 사는 이상 복음의 영향력 안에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밀당형의 불신 가족이 잠재적 회심자임을 확실히 하고 계속적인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교회의 공동체 안으로 이끌어 성도들과의 관계를 형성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그리고 기독교에 관련된 불신 가족의 질문에 정확하게 그리고 성의 있게 답할 수 있도록 늘 준비해야 합니다. 냉당형은 F2인데 기독교에 관심도 안 보이고 그것이 호의적이든 부정적이든 말입니다. 믿는 가족의 권유에 전혀 미동 없는 이들을 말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가족이 교회에 다니는 것을 방해하거나 딱히 반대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가족의 신앙이 자기와는 무관하다고 생각할 뿐입니다. 부산에 사시는 저의 장인 어른이 이런 냉담형에 속합니다. 원래 장인 어른은 기독교에 대해 좋지 않은 감정이 있었지만 제가 아내와 결혼한 이후 계속되는 만남과 교제 속에 장인 어른의 마음이 많이 누그러졌습니다. 장인 어른은 장모님이 새벽 기도회를 나가실 만큼 신앙생활에 열심인데도 전혀 반대하지 않으십니다. 일전에 제가 아내와 함께 따로 장인 어른에게 구체적으로 복음을 전했지만 예수님을 믿는 데에는 큰 관심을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그래도 지난 여름 휴가 때 주일을 처가에서 보내게 되었는데 그때 장인어른을 교회로 모시고 가서 함께 예배를 드리기도 했습니다. 될 듯 말 듯 하는 상황이지만 저희들은 장인어른의 구원을 위해 계속 기도하며 노력하고 있습니다. 냉담형의 전도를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축적된 기도와 사랑의 권유입니다. 영적으로 아무리 얼음처럼 차가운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거룩한 타이밍이 되면 녹기 마련입니다. 이 거룩한 타이밍은 전도 대상자인 가족에게 다 방면의 압박을 넣는다고 당겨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 가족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도의 무릎을 꿇고 보이는 곳에서는 사랑과 섬김을 다하며 감사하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모습이 구원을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안티형 F3는 이 안티형의 사람들은 기독교를 공격적으로 비판하며 때로는 믿는 가족을 핍박하기도 하는 이들입니다. 이러한 가족을 둔 이들은 교회에 가장 절박한 호소를 할 것이며 본인들도 시험에 들기 쉽습니다. 따라서 안티형 가족을 둔 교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일은 목회자뿐만 아니라 교우들이 함께 협력하여 해야 할 일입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안티형 가족일수록 의외로 급진적 회심을 할 가능성도 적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인생의 문제들에 집중적인 에너지를 투자하는 성향이기 때문에 인생의 위기에 직면하면 이를 타개할 전향적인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불신 남편의 구원을 위해 늘 기도하는 한 집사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남편은 아내가 교회 가는 것을 못마땅하게 하는 게 생각할 뿐만 아니라 때론 방해까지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가족여행을 가는 중에 남편이 뇌졸중에 쓰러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생사의 갈림길을 오가다가 아내와 교인들의 기도 끝에 가까스로 회복된 그 남편은 병상에서 인생과 영혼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하였다고 합니다. 그런 이후 목사님이 그 가정에 가서 심방하는 중에 그 남편에게 복음을 제시하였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타이밍이 바로 이 남편에게 임했고 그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였습니다. 이처럼 인생의 불가항력적 위기는 하나님과 마주할 수 있는 은총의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안티형을 둔 그리스도인은 거룩한 타이밍을 소망하며 인내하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일에 전심전력해야 할 것입니다. 상심형 F4는 과거에 교회를 다녔으나 부정적 경험이나 상처를 입고 신앙을 떠난 가족을 의미합니다. 이들은 직접적으로 전도하기 가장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교회를 알고 그리스도인들의 실상을 봤기 때문에 웬만한 기독교 용어나 메시지들도 익히 알기에 좀처럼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유행들 중에서 비록 기독교 경험은 있음에도 가장 변화시키기 어려운 이들일 것입니다. 일반적인 전도 현장에서도 이처럼 과거에 교회로부터 상처를 입고 떠난 이들을 적지 않게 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믿는 부모 아래에서 자랐지만 행복하지 않는 유년기를 보낸 이들에게 이러한 상심형 불신가족이 나오는 예도 많습니다. 전도학자 톰 레이너는 기독교에 상심한 이들에게 너무 직설적이고 적극적인 전도는 유보하는 편이 낫다고 말합니다. 오히려 그는 부정적 교회 경험을 한 이들의 상처와 아픔에 공감해주고 그들의 사연을 진심으로 들어주며 장기간의 돌봄을 제공하는 일이 더 시급하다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과정에서 전도자는 불신자와 신뢰적인 관계를 형성하므로 인생과 신앙의 본질에 관한 영혼의 대화를 할 수 있는 단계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상심형의 불신가족을 둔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섬기는 삶을 살아가면서 불신가족의 마음의 문이 복음에 좀 더 열리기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가족, 전도, 양대축, 애정과 긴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불신 가족의 5가지 유형을 살펴보았습니다. 인간이 회심에 이르는 과정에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작용하지만 가장 두드러진 두 요인을 꼽자면 애정과 긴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애정이란 먼저 지속적이고 흔들림 없이 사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단순히 전도하기 위해서 보여주는 친절이 아니라 인간에 대한 진정한 관심이 전달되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불신 가족이 그 진심 어린 애정을 느껴야 합니다. 지난주 강의에서 강조한 것처럼 변화된 성품이 인격적인 사랑으로 표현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애정적 관계가 가족, 개인들만의 관계가 아니라 좀 더 두터운 네트워크로 경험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면 믿는 가족이 몸담고 있는 교회, 교제 공동체, 즉 사랑방 식구나 또 사역 공동체, 우리 교사들 모임, 또 찬양대원들 모임 등의 진심 어린 애정을 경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교회에서 가족 전도 공동체를 구성하여 가족의 영혼 구원을 위해 기도하고 지혜를 나누고 가족 전도의 어려움을 서로 위로하고 공감할 수 있는 장을 제공할 필요가 있습니다. 가족 전도 공동체는 우리 교회에서도 구성하여 실천해 볼 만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회심은 단순히 친절과 사랑을 통해서만 이루어지지 않고 회개와 믿음의 복음적 메시지가 선포되어야 합니다. 상대방이 긴장을 느낄 수 있지만 복음의 차별성과 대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자신의 생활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과 결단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긴장을 일으키는 복음 선포는 일방적인 복음 제시 방식보다는 신자의 거룩한 삶의 모습과 가치관으로 드러내야 합니다. 한마디로 우리의 삶이 복음이 되어야 합니다. 언젠가는 입술로 복음을 설명해야 할 때가 옵니다. 그때를 위해 우리는 복음 제시문을 잘 준비해야 합니다. 혹시 본인이 직접 복음 제시가 어렵다면 목회자나 전도자에게 연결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강의 내용을 묵상하며 실천을 다짐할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당신의 가족 중에 믿지 않는 이가 있다면 위에서 제시한 동원형, 밀당형, 냉담형, 안티형, 상심형 중에서 어디에 해당되십니까? 왜 그렇습니까? 잠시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사람을 깊이 알수록 그를 위한 기도가 더욱 구체적이 됩니다. 믿지 않는 당신의 가족을 위해 어떻게 기도해야 하겠습니까? 불신 가족의 유형에 따라 구체적인 기도 제목을 생각하며 기록하는 시간을 잠시 가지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